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세계 상품권으로 관리비 저렴하게 납부하는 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할 사항은 아파트 아이 어플과 신세계 페이 어플인데요. 신세계 상품권으로 납부를 하기 위해서는 아파트 아이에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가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아파트 아이 어플을 깔고 꼭 본인 아파트가 등록되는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신세계페이 먼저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페이 들어가 주세요. SSG 머니 클릭하시고 충전 클릭하시면 은행 계좌, 신용카드, 신세계 상품권, 신세계 포인트 이렇게 등등 있는데, 저희는 신세계 상품권을 저렴하게 구매해서 SSG 머니에 등록을 할 예정입니다. 신세계 상품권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은 먼저 SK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마트에 가셔서 SK 할인으로 홀수달은 3%, 짝수달은 7% 할인을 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종 중고거래 사이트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상품권은 실물을 교환하기 때문에 사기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신세계 상품권을 구매하셨으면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 상품권 클릭해 주시고요. 전환 한도는 월 100만원이라고 하며 충전과 전환을 합산한 한도는 200만원입니다. 신세계 상품권 전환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상품권 번호를 촬영 영역에 맞춰달라고 나오는데요. 상품권 뒷면 바코드를 인식하셔도 되고 직접 입력을 눌러서 상품권 번호를 눌러주시고 핀 번호 6자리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핀 번호는 상품권 앞면에 홀로그램을 긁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신세계 상품권을 구매하실 때 꼭 홀로그램이 있는 걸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홀로그램이 있는 권종은 신세계 상품권 5만원권과 10만원권이니 꼭 5만원, 10만원짜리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번호 입력 두 가지 하시고 전환 동의 체크하시고 전환 눌러주시면 바로 전환이 됩니다. 저는 이미 충전을 했기 때문에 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파트 아이 어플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아이 어플로 들어가면 이렇게 관리비가 뜹니다. 그러면 납부하기 눌러주시고요. 쭉 올려주시면 결제 선택에 토스, SSG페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SSG페이를 클릭할 거고요. 최대 50만원까지만 결제가 가능하니 혹시 관리비가 50만원이 넘어가는 분들은 SSG페이로는 50만원, 나머지는 별도 결제가 필요합니다. 관리비 납부하기, 납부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SS페이로 결제하기 눌러주시고 아까 충전했기 때문에 결제 보유 금액이 충분히 있고요. 결제하기 눌러주시면 인증 후 결제 완료. 아파트 관리비 납부가 완료되었습니다. 신세계 상품권 할인받아서 구매 후 SSG페이에 등록하시고 아파트아이 어플에서 이렇게 관리비를 납부해 주시면 할인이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꿀정보 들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